제가 짝사랑한 여성분께 나랑 사귀어 달라고 하는 고백 아닌 오랜 시간 관심과 호감이 있었다고 있, 있었고 좋아했었다고 솔직하게 마음 표현하려고 하는데 너무 부담 주는 건 아닌지 걱정이에요. 솔직하게 말해도 괜찮을까요? 여성분은 저보다 나이가 어리고 저에게 관심이 없는 철벽녀입니다. 하지 마세요. 남자들이 진짜 나는 되게 안타까운 게 한 가지가 있어요. 뭐가 있냐면 연애를 하다 보면 우리가 편견이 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남자가 고백해야 되고 여자가 받아줘야 된다. 물론 여자도 자기가 고백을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굉장히 강해요. 그래서 여자가 먼저 고백을 안 해요. 실제로 나이가 많든 적든 고백을 하진 않는데 남자가 고백해야 된다라고 하는 게 이 사회적인 압력인 것 같아요. 근데 나는 제발 고백하지 말라고 하고 싶어. 남자들이 생각하는 고백하고 여자들이 생각하는 고백이 다르기 때문이에요. 남자들이 생각하는 고백은 뭐냐면 저 여자 괜찮네? 나 저 여자 좋아. 사귀자. <laughs> 이렇게 고백을 해요. 근데 그렇게 고백을 하면 백 퍼센트 까입니다. 왜냐? 일단 첫 번째는 뭐냐면 연애라고 하는 게 남자가 먼저 사실 사랑에 빠진다고 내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. 남자가 먼저 사랑에 빠져요. 그러면 여자가 마음을 열고 나한테 다가올 수 있게끔 시간을 줘야 돼요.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할 수 있게 시간을 줘야 돼요. 근데 그 시간을 주지 않고 혼자 고백해버리는 거야. 나는 아직 저 사람을 남자로서 관심 있게 보지 않았는데 저 남자가 나를 좋아한대. 고백해서. 그러면 음 어떻게 해야 되지? 사람은 좋은데 아직 저 사람을 남자로 보지 않아. 그럼 어떻게 되냐면 확 밀어내게 돼 있어요. 그래서 고백하지 마시고 마음이 아무리 좋아도 친해지고 티키타카가 오고 가고 그러고 나면 아 얘랑 나랑 친해졌구나요. 밤늦게까지 카톡을 하고 얘기하지 못했었던 알지 못했었던 이야기들 스스로 얘기를 해주고 정말 친해져서 그러면 그때는 드디어 썸이고 사귈 타이밍이에요. 고백은 그 전에 하는 게 아니에요. 그 사람과 얼마나 많은 시간을 함께하고 그리고 단둘이 얼마나 많은 비밀을 공유했는가, 이게 되게 중요한 시간이고, 그리고 나서 여자가 먼저 고백을 기다리는 멘트를 할 때 그때가 고백할 타이밍이거든요. 님 얘기처럼 여자는 다 알려줘요. 여자가 알려주지 않았다는 건 너를 남자로 보지 않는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제발 고백하지 마세요. 제발 고백하지 마세요.